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8월 2일 오후 8시 8분을 지나고 있네요. 예, 빅스 지수가 상당하게 양봉을 그리고 있네요. 예, 변동성 지수가 엄청나게 상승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 단기적으로 자, 이런 갭을 냈다는 거는요. 예, 여기까지 20일을 뚫었으니까 그 60일선까지 도전할 모양을 하고 있네요. 엄청나게 셉니다. 예. 빅스 지수가 상당하게 힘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요, 보면 오늘 일봉상 보면 또 양봉이네요. 엄청 셉니다. 빅스 지수가요. 그 10년봉을 보면요, 여기가 고점이 나왔기 때문에 30달러까지 갔다가 급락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어차피 금리가 아무래도 올라가겠죠, 미국에서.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코스피 200 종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이 올라온 종목 케이카가 중고차 매매고요. 현대산 미포가 확 날랐네요. 아, 제가 미포를 저도 많이 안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을 많이 가지고요. 제가 항상 미포가 최고 좋은 종목이라고 매일매일 노래를 불렀는데, 미포가 대장이네요. 미포가 대장입니다. 예, 미포가 대장이네요. 예, 한국타이어 엔터도 좋습니다. 한국타이어 좋습니다. 한국타이어 좋고요. 예, 하이트 진로도 나갈 때 됐습니다. 예, 칠성도 나갈 때 됐고요. 예, 위아가 엄청 센 종목입니다. 위아는 반드시 사야 될 종목 같습니다. 위아, DL도 엄청 센 종목이고요. 네, 현대해상도 엄청 센 종목입니다. 네, 현대중공업도 세네요. 예, 그 다음에요, 삼성전자, 예, 갈 겁니다. 삼성전자요. 효성 TNC는요, 고배당인데, 이게 나왔기 때문에 엄청 기간 조정을 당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SL도 좋죠. 위아나 SL이나 참 좋네요. LX 인터내셔널도 갑니다. 예, 화성케미칼이 이기 나왔기 때문에 조정을 오래 할 것 같습니다. 항공우주 총대장이죠. 현대차 대장입니다. 그래도 위아가 더 셉니다. 위아나, 예, 현대건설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예, 그 다음에 CJ 괜찮습니다. 휴켐스 괜찮고요. LIG 넥스원 신고가고 좋습니다. 삼성물산, 예, 괜찮고요. 삼성은 삼성물산밖에 없네요. 예, LS, 여기 반등파고요. 그 다음에 제일제당 내려가고 있네요. 계속 땅을 파네요. 대상도 마찬가지고 음식료들이 약하네요. 만도 세고요. 하이닉스도 완전히 꼬라박아 버리네요. 삼성전기도 마찬가지고요. 예, 이런 바닥을 한 번 더 만들 것 같습니다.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요. 예, 그 다음에 유한양행도 땅을 파네요. 예, 그 다음에 대우조선은 약하고요. 한국전력도 땅을 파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야기하는 것 다 관심 종목입니다. 현대로템, 무기체장이죠. HMM 좋고요. 한화에어로스 좋고요. 예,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 예, 에너빌도 60일선 내려오기 때문에 잘 안 갑니다. 예, KT는 엄청 센 종목이죠. 대한전선, 대우건설, 예, 현대건설이 더 셉니다. 그 다음에 가스공사, 예, 가스공사 땅을 파버리네요. 이마트도 땅을 파네요. 예, 한 번 더 확인하고 내려가네요. 그 다음에요, 봅시다. 현대제철 땅을 파고 있고요. 그 다음에 LG생활건강, 예, 좋네요. 상당히 좋네요. 그 다음에요, 한일네트웍스, 예, 한일네트웍스 상당히 셉니다. 오늘 많이 빠졌네요. 하이브도 땅을 파버리고 있네요. 예, 계속 기간 조정할 것 같습니다. 예, 200 종목 봤고요. 그러면은, 예, 조선 기자재 관련 종목 들어볼게요. 메디콕스는 사는 게 아니죠. 메디콕스는요, 이거는 중앙오션이더라고요. 옛날에. 이거 잘 가네요. 예, 부실주주입니다. 부실이지만 잘 갑니다. 그 다음에 하임베스틸도 조선입니다. 하임베스틸, 조선에 들어가는 철강입니다. 하임베스틸, 동성하인텍, 야, 동성하인텍 세네요. 그 다음에 STS 엔진, STX 엔진, 예, 다 조선입니다. 와, 조선이 대장이네요. 누가 뭐래도요. 한국카본, 예, 대장입니다. 다 조선이 대장입니다. 예, 한국카본 대장이고요. 그 다음에 상강, 예, 풍력도 되고 조선도 되고요. 엄청 셉니다. 세진중공업도 세죠. 셉니다. 엄청 셉니다. 예, 다른 종목이 없네요. 성광밴드, 성광이, 예, 성광이, 와, 이거 성광이 셉니다. 태광, 하이로코리아, 예, 조선주들이 다 날아가네요. 하이로코리아, BMT, 예, BMT, 그 다음에 HSD 엔진, HSD 엔진, 예, 다 날아가네요. 그 다음에 인하전공, 인하전공이 안 간 것 같습니다. 인하전공이요. 인하전공 한번 볼까요? 인하전공. 인하전공이 안 간 것 같습니다. 인하전공이 안 간 것 같습니다. 인하전공이 나갈 때 됐네요. 인하전공이 보기보다 안 나갔습니다. 부채가 92%, 유보율 4.0%, 예, ROE 8, PBR 0.7밖에 안 되거든요. 인하전공이 안 나갔고요. 그 다음에 오리엔탈 전공, 오리엔탈 전공 어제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조정하겠죠. 오리엔탈 전공, 예, 오리엔탈 전공, 태웅. 조선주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하여튼요, 태웅, 동방신기. 예, 이런 것들이, 이런 약하네요. 예, 삼영 ENC가 참 약하더라고요. 왜 약한지 잘 모르겠네요. 삼영 ENC가 약합니다. 삼영 ENC도 약하고요. 좀 센 종목을 사야 됩니다. 하여튼요. 그러니까 동성하인텍, 한국카본, 성광벤드, 예, 저는 HS엔진, 삼강 MMT, 요 정도로 저 관심 종목이고요. 저 인하전공이 나갈 때 됐습니다. 인하전공이요. 하이록코리아도 나갈 때 됐고요. 예, 그 다음에 봅시다. 조선 기자재고요. 조선은 현대미포조선, 현대중공업이죠. 예, 그런 종목들이 가겠죠. 그 다음에 볼까요? 조선이 됐고요. 그 다음에 광물주들이 오늘 나갔죠. 광물주들이, 예, 많이 나갔죠. 제가 티플렉스가 좋다 그랬잖아요. 티플렉스. 티플렉스가 이게 리튬인가? 뭐 하여튼 그런 겁니다. 야, 이 치고 올라 나가버리네요. 예, 자, 한번 볼게요. 차트를 길게 한번 보겠습니다. 쭉쭉쭉쭉쭉쭉쭉쭉요. 예, 티플렉스, 예. 그 다음에요, 봅시다. 대마에서요, 그 다음에 오늘이 보니까, 예, 그리고 진행형 로봇이 많이 나갔죠. 로봇이요. 로봇이 많이 나갔습니다. 예, 로봇 관련 종목들이 세게 나갔습니다. 예, UV율하고요, PBR, ROE 하고요. 두 종목만 보면 되겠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 UV를 생기, 로보로보 한번 볼까요? 로보로보. 예, 제가 옛날에 관심 종목이 로보로보였잖아요. 원래 어제 제가 로봇이 간다고 했잖아요. 로보로보, 로보스타 같은 거, 로보로보. 로보로보. 예, 봅시다. 아, 오판 다 거의 다 나왔네요. 저 721선에 있는가 보겠습니다. 예, 자, 요 자리거든요. 요런 자리가 있습니다. 요런 자리, 요런 자리를, 예, 자, 요런 자리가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자, 옛날에 볼게요. 위메이드를 한번 볼게요. 위메이드 홀딩스.
위메이드 홀, 위메이드가 볼까요? 위메이드 이렇고, 위메이드, 잠깐만, 위메이드 맥스 플레이. 아, 자, 이런 자리가 나오면 안 됩니다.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위메이드, 예, 위메이드가, 아, 위메이드 뺍시다. 자, 위메이드, 지금 주식이 이래 가는 주식이 있습니다. 이래 가는 주식요. 자, 이래 가는 주식은 함부로 파는 게 아닙니다. 자, 요렇게, 자, 요런 고점을 넘긴 종목 있지 않습니까? 요런 고점 넘긴 종목요. 요렇게 기간 조정을 오랫동안 하고요. 오랫동안 하고 이래 나가는 종목 있지 않습니까? 이런 종목은 절대로 팔면 안 됩니다. 이런 종목은 절대로 파는 게 아닙니다. 예, 한번 볼까요? 로봇을요, 로봇 중 유일 로봇 한번 볼까요? 유일 로보틱스 한번 볼까요? 아, 이거는 신규 상장 같은데? 예, 신규 상장이네요. 신규 상장 빼버리고요. 하여튼 로봇이 오늘 많이 나갔습니다. 예, 로보, 뭐, 이런 거, 로보티스 한번 볼까요? 로보티스. 이제 지금은 이제부터 로봇 시대입니다. 지금 현재는요. 세상이 로봇 시대입니다. 참 좋네요. 이 종목이 참, 로보티스가 참 좋게 보입니다. 자, 이런 자리가 나오고요. 한 번 더 올라갈 때, 발작할 때요. 한 번 더 발작합니다. 이런 거 나오면요. 이런 거 나오면 한 번 더 발작합니다. 부채 14%밖에 안 되네요. 야, 엄청 좋네요. 로보티스가. 부채가 14%밖에 안 되네요. 유보율 1000%. 아, ROE가 별로 안 좋네요. PBR 5고요. 아, 좀 높네요. 예, 제 생각은요, 현재 최고 센 종목이 업황이 무기하고요. 무기. 우리, 볼까요? 우리 한국항공우주죠. 한국항공우주하고요. 조선하고, 이런 종목들이 대장입니다. 한국항공우주, LIG 넥스원, 이런 종목하고요. 조선 기자재들 하고요. 뭐 태양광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주도주입니다. 주도주. 예, OCI, 예, OCI는 좀 약하네요. 한화솔루션, 이런 것들이 주도주입니다. 이런 것들이요. 이런 종목들이 주도주입니다. 한화솔루션이라든지요. 그래도 한국항공우주가 더 대장입니다. 한국항공우주나, 예, 그 다음에 LIG 넥스원이나 이런 종목들이 대장입니다. 일단 요 200 종목들 봤고요.
그러면 또 삼성물산 또 볼까요? 삼성물산, 예, 삼성은 삼성물산, 예, 삼성물산, 예, 720에 꾸준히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 좋은 종목입니다. 삼성은 삼성물산, 삼성전자, 야, 삼성전자 약하고요. 삼성전기, 아까 하이닉스 봤죠? 하이닉스, 하이테크도 약하네요. SK 하이닉스, SK 하이닉스 약합니다. 약하지만 뭐 대장이니까요. SK 하이닉스 약하네요. SK 하이닉스, 삼성, 현대차, 현대위아와 현대위아가 대장이더라고요. 현대위아, 현대로템, 현대로템, 그 다음에요, 현대차, 현대, 네, 현대가, 현대건설, 현대차, 기아, 예, 예, 현대글로비스, 두산, 두산에너, 네, 두산에너, 예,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 했고요. 그 다음에 롯데지주, 롯데지주, 야, 롯데지주 많이 맞게 생겼네요. 쌍봉이네요. 롯데 칠성, 예, 안 팔아야 됩니다. 안 팔아야 됩니다. 롯데 칠성, 예, 삼성, 현대, 롯데, 한화, 효성중공업, 효성중공업, 예, 효성중공업, 예, 요런, 이 종목하고요. 그 다음에요, 조선 관련 종목들이죠. 조선 관련 종목들, 포스코, KT, 예, KT가 엄청 셉니다. KT, 현대차 증권. 와, 현대차가 이거 많이 걸리네요. 현대차가 많이 걸리네요. 현대가 엄청 요번 증권하고 뭔가 엮이는 것 같습니다. 느낌이요. 현대차 증권. 현대가 좀 요번에 뭔가 엮이는 듯한 느낌이 됩니다. 근데 이재용이도 아마, 예, 아마 석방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풍력, LS 일렉트로닉, 예, 동국 SNC, 동국 SNC, 예, 동국 SNC, 풍력, 그 다음에요, 또 뭐 있죠? 풍력, 그 다음에, 됐고, 원전 했고요. 예, 그 다음에 한국전력, 한국전력, 한국 최악이잖아요. 한국전력. LG는 LG, LG, LG 안 봤네요. LG, LG 생활건강, LG, AJ 네트워크스, AJ 네트워크스가 대장이죠. 그다음 LG 생활건강, 예, LG 생활건강, 예, 요 종목 하고요. 그 다음에 봅시다. 그 다음에 볼게요. 이마트 받고요. 그 다음에 두산 받고요. 예, 한국전력, 삼천리 봐야죠. 삼천리. 삼천리, 삼천리, 삼천리. 아, 삼천리는 오늘도 신고가네요. 대단히 센 종목입니다. 삼천리, 삼천리 또 한 종목이 삼천리 다음에요. 한국가스공사, 한국가스공사, 한국가스공사 땅을 파네요. 예, 그 다음에 KT, KT 좋고요. 예, 그 다음에 봅시다. 예, 그 다음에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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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상. 대상도 땅을 파버리네요. 대상, LIG 넥스원. 예, 퍼스텍도 무기잖아요. 퍼스텍, 퍼스텍. 오늘 퍼스텍 날랐더라고요. 무기입니다. 무기입니다. 무기. 퍼스텍 무기고요. 휴켐스, 휴켐스 좋죠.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같은 거 나가겠죠. 삼성중공업이라든지 삼성중공업. 삼성중공업이 나가려나 이번에 삼성 계열에서요. 삼성전자 받고요. 또 한일시멘트가 나가려나? 시멘트 나가겠죠. 한일시멘트가 최고 셉니다. 누가 뭐래도요. 부채가 62%고요. 배당이 2.57%고요. 시멘트들이 배당을 많이 주잖아요, 원래요. 예, 그 다음에 볼까요? 시가총액 잡고 배당 한번 보고요. 급등 한 종목 한번 볼까요? 하청기계, 기계주들이 많이 나가더라고요. 맞다. 그 동방, 기계 종류가 있는데, 예, 동국, 생각이 안 나네요. 옛날에 한 건데, 동방도 좋죠. 동방도 좋을 겁니다. 아, 동방은 안 좋네요. 아, 생각이 안 나네요. 한 종목이. 샘표식품이 나가네요. 샘표식품. 샘표가, 옛날에 이야기인 거죠. 샘표식품 이런 거 잘 갔잖아요. 또 음식료가 나갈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봅시다. 동원, 잠깐만요. 동원, 동원금속, 아니, 동원, 동일산업, 동일산업. 동일산업이 참 셉니다. 동일산업이 그거죠. 동일산업, 동일산업.
동일산업이 DCM의 대주주죠. 동일산업. 예, 또 나가네요. 주광, 특수강 같은 거를, 예, 철강 같은 거 만듭니다. 봉강, 특수강 만드는 회사입니다. 합금강 같은 거요. 야, 동일산업이 또 나가네요. 또 대장이네요. 동일산업이 확실히 대장이네요. 동일산업, 동일이 참 좋은 종목이 많더라고요. 동일금속. 동일금속이 엄청 세잖아요. 동일금속 건설기계 총대장이죠. 동일금속. 자, 이렇게 하고 나가버리네요. 동일금속. 자, 이렇게 하고 또 나갑니다. 이건요. 그 다음에 볼까요? 동일금속. 동일금속이 엄청 세네요. 예. 그 다음에 종목이요. 예, 이제는 종목들이 서서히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 나갑니다. 전체적으로 다 나갑니다. 농심도 나가고요. 예, 농심도 나가고 서서히 나갈 것 같습니다. 지금 생기 옛날 대성홀딩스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대성홀딩스. 대성홀딩스도 대장이잖아요, 원래요. 대성홀딩스 총대장이네요. 와, 대성홀딩스를 누가 이 종목을 들고 있는 사람은 보면요, 누가 이 시장이 약하다고 하겠습니까? 대성홀딩스가 총대장이고요. 가스잖아요. 이것도 가스요. 가스로 생각하면 되잖아요. 가스요. 뭐, 온라인 뭐 저쪽 회사도요. 대성환경에너지 뭐 해놨고요. 삼천리 과잖아요. 삼천리, 대성홀딩스, 예, AJ 네트워크스, 아, DL도 있네요. DL도 좋잖아요. DL도 엄청 좋잖아요. 현대해상, 뭐 이런 종목 들고 있는 사람들이 뭐 시장이 약시장이라고 하겠습니까? BGF 리테일, 이런 거 다 좋은 종목이잖아요. 예, 엄청나게 시장이 갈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종목만 이래 봐도요, 좋은 종목이 천지잖아요. 예, 좋은 종목이 많습니다. 예, 그럼 해외 차트 한번 보고 마치겠습니다. 해외 차트하고 업종 한번 보고요. 해외 차트 한번 볼게요. 예, 다우는 오늘도 신고가네요. 어제도요. 어제도 신고가 내고 돌았네요. 아마 오늘은 좀 내리겠죠. 나스닥, 아, 나스닥 세네요. 신고가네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신고가고요. 상해가 완전히 박살나버렸네요. 상해가요. 심천비, 아, 중국이 이제는 좀 시들어가네요. 홍콩도 시들어가고요. 일본도 짱뜨먹 맞고요. 예, 대만도 맞았고, 아, 베트남 올라가네요. 인도는 세고요. 야, 영국도 좀 맞게 시작하네요. 호주는 세고요. 독일도 맞네요. 내일은 좀 내리겠습니다. 지수들이요. 예, US 달러 인덱스가 아마, 예, 이 깨버렸네요. 자, 요런 자리를 할 것 같습니다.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자, 요런 자리를 할런지 모르겠습니다. 요렇게 할런지, 요렇게 하고 다시 올라갈런지, 아니면 축 빠질지.
예. 빅스 지수를 보면 여기서 반등하는 거 보니까 반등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 종목이 여기서부터요, 도대체 얼마까지 갔습니까? 여기가 90달러부터 109달러까지 갔거든요. 엄청 올라갔습니다. 예, 이 기울기를 보면요, 엄청 높을 겁니다. 이 기울기를 보면요, 예, 여기서 이 기울기를 보십시오. 엄청나게 높다고요. 이거 overshooting 했습니다. Overshooting요. 103달러까지 내려옵니다. 예, 주가는 아마 주가는 당분간 조금 더 내려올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거든요. 예, 저희 발언입니다. 예, 그 다음에 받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업종 차트 보고, 예, 종합 한번 볼게요. 종합이 61선을 못 뚫겠네요. 요 61선을 뚫기가 힘드네요. 그런데 61선을 계속 한번 도전을 몇 번 해볼까요? 약 한 번. 예, 61선을 도전을 엄청 오래 했습니다. 자, 여기서 한 번 했고요. 요 두 번 했거든요. 세 번 했거든요. 요 세 번 하면은요, 보통 봅시다. 여기서 한 번, 두 번, 자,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 이런 모습, 이런 모습. 이렇게 한번 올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61선을 완벽하게 돌파해주고요. 한 번 더 눌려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나가거든요. 예, 지금 원래는 이 61선 돌파 나와야 됩니다. 61선 돌파가 한 번도 못 나왔잖아요. 크게요. 이런 게 나오고 난 다음에 추세를 만들고 나면 한 번 더 이렇게 눌려줘 버립니다. 그럼 요 자리가 가는 자리거든요. 원래요. 근데 여기는 코로나 사태 때문에 폭락이 나왔고요. 근데 이런 자리 한 번 더 만들어 줄 겁니다. 이렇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쭉 이렇게 뺄 겁니다. 이렇게 여기서 바로 쫙 갈 겁니다. 예, 아직까지 추세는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추세보다 앞서가는 종목이 대장이거든요. 예, 대장은 벌써 나왔습니다. 벌써요. 대장은 벌써 나온 것 같습니다. 벌써 나온 것 같습니다. 조선 관련 종목, 풍력 같은 것들이요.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